전도와 회심과 세례가 있는 교회 되기 이 부입니다. 전도와 회심과 세례가 있는 교회는 다음의 네 가지 요소에서 일반 교회와 다르다고 보는데요. 그것은 전도와 설교, 예배, 그리고 교제와 정착 프로그램이죠. 지난 강연에서는 복음적인 설교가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기 때문에 교인에게 전도하도록 동기를 부여하고 구도자를 그리스도께로 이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강연에서는 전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다음 강연에서는 예배, 교제, 정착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전도 방식에서 변화가 필요합니다. 과거의 전도 방식이 전혀 작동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요즘 전도가 이전처럼 되지 않고 있다는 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물론 전도가 잘 되지 않는 데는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이전에 되던 게 요즘 잘 안 된다면 최우선적으로 고려할 요인은 시대의 변화입니다. 지금은 개인중심적이고 포스트 모던한 시대입니다. 한인사회에서도 개인주의와 포스트 모던으로의 변화가 상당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 포스트 모던 문화에 익숙한 사람은 이성적으로 설명되는 진리보다는 진리의 효과를 드러내는 이야기에 귀를 더 기울입니다. 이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본 영상 시리즈의 현대교회의 쇠퇴 원인과 대책에 있습니다. 전도 방식이 오늘의 문화에 적합할 때 전도가 전도를 하는 사람이나 전도를 받는 사람에게 어렵지 않게 됩니다. 물론 문화를 불문하고 전도 방식은 복음적이어야 하죠. 그러니까 바람직한 전도 방식은 복음적이어야 하고 전도를 하는 것도 전도를 받는 것도 어렵지 않아야 합니다. 이러한 요구를 충족하는 전도 방식 중에 하나가 간증 전도입니다. 간증은 간증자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이야기이기 때문에 포스트, 포스트 모던 문화에 익숙한 사람에게 효과적입니다. 능력을 증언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이죠. 사실 간증의 역사는 기독교의 역사와 함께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간증이 중요하다는 건데요. 간증이 왜 중요할까요? 아, 구도자로 하여금 회심하도록 격려할 때 설교와 간증이 각각 맡은 역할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구도자의 눈이 열려서 자신이 처한 상황을 보고 그 상황을 바꾸는 복음의 능력을 보게 하려면 설교와 간증이 다 있어야 하는 거죠. 이 둘은 목적은 같지만 맡은 역할은 다릅니다. 이에 대해서 알리스터 맥그라스는 기독교 변증에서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당신이 패혈증에 걸려서 매우 아프다고 가정해 보자. 치료제를 못 구하면 몇 시간 내에 죽는다. 그런데도 당신은 몸에 어디가 잘못됐는지 알지 못한다. 그뿐 아니라 치료제가 있다는 사실도 모른다. 아, 설교는 다음과 같은 겁니다. 당신에게 의사 친구가 있다. 그는 당신의 증세가 패혈증과 같다고 말해준다. 방치하면 결과가 치명적일 거라고 경고한다. 아, 몇몇 치료약을 알려주고 그 약을 어디서 구할 수 있고 어떻게 복용해야 하는지 알려준다. 간증은 다음과 같은 겁니다. 당신의 친구는 당신의 증세가 자신이 겪었던 증세와 같다고 말한다. 그는 심하게 아팠었다. 그러나 누군가 어떤 약을 소개를 해줬고 그 약 덕분에 그는 생명을 구했다고 말한다. 그러면서 당신도 똑같이 하라고 제안한다. 바꿔 말하면 당신에게 자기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그의 이야기는 이 중요한 순간에 당신의 이야기와 교차한다. 설교와 간증은 구도자가 실제 상황을 서로 다른 방식으로 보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구도자가 상황을 바꾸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구도자가 치유를 받으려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치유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중요한 결정을 하도록 격려합니다. 간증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치유된 사람이 자기가 아는 사람에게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도와주고 그 은혜의 능력을 증언하는 이야기입니다. 당연히 구도자를 회심케 하고 믿음을 일으키시는 분은 성령님이시죠. 그렇더라도 설교자와 간증자는 이러한 치료 과정에서 작지만 실제적인 역할을 감당합니다. 복음적인 간증이 교회에는 어떤 유익을 끼칠까요? 우선 간증자 자신의 신앙의 활기를 주죠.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간증을 듣는 교우들은 격려가 되고 따라서 교회가 활기차게 됩니다. 신실한 신자도 은혜의 이야기를 듣고 또 들어야 합니다. 원수는 돌에 새기고 은혜는 물에 새긴다는 속담이 있죠. 사람은 받은 은혜를 너무 쉽게 잊는 겁니다. 우리의 본성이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이죠.
이러한 자기의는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고개를 들고 은혜를 잊어버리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받게 하는 복음을 듣고 또 들어야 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우리는 간증으로 예수님의 생명구원 사역에 동참합니다. 간증에 담긴 복음이 듣는 이에게 구원의 믿음을 촉발시킵니다. 간증은 복음적이어야 하죠. 어, 간증 전도는 자신에게 익숙한 은혜 받은 이야기로 전도하는 겁니다. 간증자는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자기를 어떻게 변화시키셨고 자기의 삶을 어떻게 더 나아지게 만드셨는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각 사람의 삶에 들어가서 그 사람을 변화시키시죠. 간증은 언제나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분의 임재 가운데서 이루어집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사람에게 자기가 은혜 받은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 안에 있는 구원을 전하고 새로운 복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그리스도의 지상 공동체인 교회로 초청하는 겁니다. 간증은 전형적인 해피엔딩 스토리 구조를 가집니다. 첫 단계는 이제 사건이 발생하는 거죠. 어려운 일이 닥친 겁니다. 둘째 단계는 그 어려움을 해결하려는 인간적인 노력이 실패하는 겁니다. 또는 신앙으로 해결하려 하지만 어려움이 계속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당하는 사람에게 언제나 중요한 것을 알려주려 하십니다. 그것을 깨달을 때까지 고난이 계속되는 거죠. 자, 이제 셋째 단계에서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어려움이 해결됩니다. 은혜의 순간이죠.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시는데 거기에 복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개는 그냥 복음을 인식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풀어주셨구나 하면서 지나가게 되죠. 하나님의 은혜는 반드시 복음으로 오는 것이기 때문에 간증자는 자신이 받은 은혜에서 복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제 그리고 마지막 단계는 은혜 가운데서 감사하는 삶, 축복된 삶을 살고 있다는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간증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간증자가 자기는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약한 것을 자랑했죠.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치 아니하노라.
인간적인 자랑을 늘어놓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간증자에게는 자랑할 게 많죠. 문제를 해결받았으니까. 재산이나 지위나 가정이나 자녀, 사업 뭐 등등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신앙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간증이 자기 자랑이 되는 순간 그 간증은 의미를 상실합니다. 맛을 잃은 소금이 되는 거죠. 자기 자랑을 하지 않는 한 가지 방법은 자신의 신앙이나 노력은 낮추고 하나님의 은혜나 사랑이나 능력을 드러내는 겁니다. 예를 들면요. 금식기도를 세 번 했더니 하나님께서 풀어주셨다 하는 것보다는 그때 저에게는 기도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마지막으로 붙은 게 기도였어요 하는 거죠. 그리고 자신의 부족함이나 인간적인 노력이 실패한 것은 진솔하게 언급합니다. 마지막으로 겸손하지만 담대하게 간증합니다. 교회는 교인들이 복음적인 간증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우선 설교단에서 계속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선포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교인이 자신의 이야기에서 복음을 볼 수 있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죠. 성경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신실하신 개신교 목사님이라면 다 동의하실 겁니다. 따라서 설교자는 성경의 어떤 본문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게 말처럼 쉽지 않죠. 그래서 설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수박 겉핥기식으로 언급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교인이 자기가 은혜 받은 이야기에서 복음을 인식하는 것도 그냥 되는 건 아닙니다. 자신의 간증에서 복음을 인식하도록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복음을 체계적으로 이해하도록 돕는 복음신학 학습도 필요합니다. 복음 학습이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성경 공부가 아닐까요? 한번 복음을 교인이 이해하기 쉽게 체계적으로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도 생각하시는 것처럼 쉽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요. 교회에서 스스럼 없이 간증이 나눠지도록 격려하는 게 필요합니다. 교회마다 복음적인 설교와 간증으로 활기를 되찾으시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되찾는 부흥의 시절을 주께서 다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